국경 너머로.
뭐야? 도비의 안벽!
과거의 우리 선조들과 같이 우리는 미지의 세계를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.
어설픈 뭐 도전과제를 세 개나 달성했는데? 포르투갈 너무 강하다. 압도적인 돈의 힘. 금? 이게 바로 우상향이란 것이다. 문화. <laughs> 떡상. 건설한 불가사의. 한 스물여섯 개 지은 것 같은데? 포르투갈 좋군요. 삼박자가 너무 완벽해. 교역로로 돈 땡기고, 특수 건물로 과학 땡기고, 그 은행 대체 건물 그걸로 문화 땡기고. 삼박자가 완벽함. 도금금고. 아니 돈이어도 막 턴, 턴, 턴 문화까지 막 그런 거는 다 안 되는데 그냥 도금금고 때문에 턴 문화까지 그냥 다 잡힘.